많은 친구를 만나려 하는 사람은
누가 오기로 한 것도 아니면서
이런 날 만나게 해주십시오.
모자랄 것 없는 그대 곁에서.
그대와 헤어지면 보내려고 많은 편지를 써 놓았는데.
너를 뺀 나는 하나일 수 없고 하나에다 하나를 더하면 둘이어야 하는데.
말이 많아지는 사람은 그만큼의 남은 미련 때문이요.
누굴 기다리는 사람처럼 삐그덕 문소리에 가슴이 덜컥 내려앉는다.
이런 날 만나게 해주십시오. 이런 날 우연이 필요합니다.
때로는 그대가 불행한 운명을 타고났으면 합니다.
필요 없어진 준비. 그대와 헤어지면 흘리려고 많은 눈물을 준비해 두었는데.
둘에서 하나를 빼면 하나일 텐데 너를 뺀 나는 하나일 수 없고.
나 음악을 들으면 눈물, 눈물 나는 이유는
마음속 깊이 인사말을 준비하고 그 말을 반복한다.
밝게 웃는 표정 보여줘 잠시라도 내 기쁨 그애의 것이 되게 해주십시오.
너무도 멀리 있는 느낌이 들었기에.
어쩌면 한 방울 눈물도 없고 만나자는 친구도 피해지고.
내 자리를 찾지 못해 내 존재를 의식 못해 너를 뺀 나는 하나일 수 없는 거야. 네, 네, 뭐 나름 괜찮은 것 같아요.
그냥 생각한 대로 들리는 것 같아요.
<laughs> 질려요. <laughs> 내 목, 제 목소리지만
생각보다 별로네요. <laughs> 중성적인 목소리 같아요. 막 엄청 여성스럽진 않은.
어.
좋은데요? <laughs> 생각보다 괜찮은데요?
재밌네요.
한 십 점 만점에 팔 점?
오 점?
팔 점?
삼 점?
팔 점?
어, 뭐 칠에서 팔 점 정도는 줘도 괜찮지 않을까 이런 정도 생각이 들었어요.
제가 연기를 하다 보니까 그만큼 많이 저한테 도움이 되는 목소리인 것 같아서 좋고.
제 목소리지만 별로 제가 좋아하는 스타일은 아니에요. 네, 성우, 성우 같은 뭐 얼굴이랑 좀 다른. <laughs> 지금 내 목소리 좀 만족해 볼게요.
아니요. 전 있는 그대로 사, 살겠습니다.
뭔가 이렇게 감정이 없는 목소리로 사실 들려요.
제가 사투리를 쓰다 보니까 좀 사투리 안 쓰는 대구 여자가 되고 싶은데 그게 잘 안 돼서 그 부분이 조금 마음에 안 들어요.
난 늘 너무 고맙게 생각해. 끝까지 버텨줘서 고맙고 앞으로 잘 부탁해. <laughs>
어, 넌 굉장히 중성적인 보이스를 가졌구나. 누군가는 싫어할지라도 <laughs> 누군가는 또 너의 목소리를 좋아해 줄 거야. 앞으로 어, 평생 함께하자. 화이팅! <laughs>